또 하나 걱정하는 게 그 원전 폐기물 있잖아요. 그것도 걱정 많이 하시는데 이건 도대체 해결이 안 되는 문제 아닌가 하는 생각도 좀 들긴 하고요.
그 방사능 폐기물에 대한 이슈는 저희가 지금 50년 넘게 우리나라에서도 원전을 운영해 왔으니까 그 문제는 항상 대두가 되고 있었고요.
네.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사용후 핵연료를 어떻게 안전하게 오랫동안 영구적으로 저장할 건가, 그것이 가장 큰 문제일 겁니다.
네네.
전 세계적으로도 지금 현재 고준위 방사능 폐기장을 만들고 있는 나라는 지금 핀란드가 이제 준공 단계에 있고, 나머지 국가들은 지금 사회적인 논의를 하고 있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고, 우리나라도 당연하게도 지금 고준위 폐기물인 사용후 핵연료 저장을 위해서 지금부터 사회적인 합의가 있어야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 역시 저희 현대건설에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고준위 폐기물.
예. 그 국책과제로 국가에서 발주한 연구과제로서요.
네.
고준위 방폐장 건설을 위한 준비를 저희가 직접 실험도 하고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이 방사성 물질이 소멸될 때까지 얘가 절대로 바깥으로 못 나오도록 하는 그런 기술들을 저희가 같이 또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음. 아. 네네네. 아.
그래서 아마 조만간 국가 이제 실험 시설이 만들어질 예정이고요.
네.
거기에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좀 참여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